배우 황정음이 사뭇 달라진 비주얼로 성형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논란이 확산되자 이십칠일 소속사 측은 황정음의 에스엔에스 사진에 대해 생일에 오랜만에 안부 인사 겸 예쁘게 나온 사진을 올린 것뿐이라며 현재 촬영 중인 배우가 성형 의혹이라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어 오랜만에 배우의 근황을 보고 반가운 마음에 여러 의견을 주신 것이겠지만 추측성 악의적 댓글들의 경우 법적 모니터링을 할 것이라는 강경 대응 입장도 전했는데요. 앞서 황정음은 생일과 새 드라마 촬영 근황을 공개하며 확 달라진 비주얼로 삼 일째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황정음은 지난 이십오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블랙 의상을 입고 핑크빛 왕관을 쓴 채 환한 미소를 짓고 있는 생일 인증샷을 게재했는데요. 이를 본 일부 네티즌들은 전과는 모습이 많이 달라졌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황정음은 내년 방송 예정인 제이티비씨 새 드라마 쌍갑포차의 촬영 현장도 공개했는데요. 황정음은 드라마 스태프들과 배우들이 열어준 생일 파티에 고마움을 표하며 사랑합니다 라고 남다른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고요. 쌍갑포차에 함께 출연하는 육성재, 김용건과 함께한 다정한 모습 또한 공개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새 드라마 쌍갑포차에 대한 기대는 돌연 황정음의 성형 의혹으로 번졌고 삼 일째 황정음 이름이 주요 포털에 실시간 검색어에 오를 정도로 큰 관심이 쏠렸습니다. 매 역할 연기 변신에 나섰던 만큼 황정음이 이번 작품을 위해 메이크업에 변화를 준 것 또한 사뭇 달라진 분위기의 원인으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급기야 황정음의 소속사에까지 관련 문의가 이어지고 소속사에서 성형 사실 무근이라는 공식 입장을 발표해야 하는 웃지 못할 해프닝까지 펼쳐지게 됐습니다. 빛나는 미모의 스타들이라면 한 번쯤은 휘말리기 마련이라는 성형설. 하지만 뜻밖의 성형설은 스타들에게도 곤혹스럽긴 마찬가지인데요. 과거 걸그룹 시크릿 출신의 배우 한선화는 물론 투애니원의 멤버 공민지, 안혜경 등의 스타들이 끊임없이 성형수술 의혹에 휩싸인 바 있고요. 워너비 몸매의 강소라, 박보람도 성형설에 휩싸였지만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라는 말을 입증하면서 지금까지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투병으로 인해 달라진 외모 때문에 주목받는 안타까운 사례도 많았습니다. 한 차례 성형 사실을 밝혔던 서유리는 이천십육 년 또다시 성형설에 휩싸였는데요. 서유리는 당시 갑상선 항진증과 그레이브스병을 이겨내고 겨우 방송에 복귀했는데 격려가 아닌 성형설이 돌아서 크게 상처를 받았다고 토로한 바 있습니다. 가수 장재인 또한 근긴장 이상증으로 삼 년여 시간 동안 투병해야 했는데요. 이후 컴백에 나서면서 확 달라진 외모로 성형설에 휩싸인 바 있습니다. 한층 가름해진 턱선과 물오른 미모로 청순 미인으로 떠오른 장재인은 그 비법으로 다이어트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고 구하라 역시 생전 짙어진 쌍꺼풀로 성형 의혹에 시달렸고 악성 댓글에 결국 어린 나이에 안검하수를 할 수밖에 없었던 사연을 공개해야 했습니다. 당시 구하라는 제 자신을 위해서라도 당당한 건 당당하다고 말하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고 단호한 태도를 보였는데요.
하지만 끝내 악플로 인한 우울증을 이겨내지 못하고 비극적으로 생을 마감해 주위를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스타의 변신은 무죄라고들 하는데요. 잊을만 하면 반복되는 스타들의 성형설과 그에 따르는 악플들. 이제는 시대를 역행하는 이 외모 논란을 향한 각성의 목소리도 높은데요. 때론 스타의 달라진 모습이 낯설게 느껴지더라도 인격 모독적인 악플은 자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케이스타뉴스 안희산입니다.
It's big. I guess I'm gonna make an order. It's big. I love you.